한번 왔다 가는 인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뭔가 사람들을 대할 때도 관심을 가지고 악수를 한번 하더라도 뜨겁게 악수해야 돼요. 아멘. 악수 한번 해보세요. 그럼. 네. 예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찬송을 한번 해도 뜨거운 찬송도 하고. 아멘. 아멘. 뭔가 살아있는, 예? 역사를 나타내려면 뜨거워야 돼요. 뜨거워야 돼요. 하는 둥 마는 둥에서는 결코 교회 사역은 성공할 수가 없고 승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업을 해도 전진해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승리해야 되고 하는 둥 마는 둥에서는 절대로 이 목회 사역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영혼을 뜨겁게 사랑하고 미친 사람처럼 열과 성을 다해야 피를 쏟는 충성을 해야 하나님 이 지역을 일으키고 부흥시키고 성장시키고 좋은 제목감들이 이 일대에서 나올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기도원들이 있고 많은 사역자님들이 있고 많은 목회자들이 많이 있는 것도 얼마나 축복입니까? 없는 것보다는 낫겠죠. 그러나 그 중에서도 사명에 충성하고 열심을 가지고 따라합니다. 될 때까지, 될 때까지 밀어붙이자. 할렐루야. 우리 사명자들, 특히 목회자들에게서는 안 된다는 것은요, 빼버려야 돼요. 흙무지에서도 꽃이 피고 열매를 낼 수 있고 무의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목회자도 부실 목회가 돼서는 안 되고 더 연단하고 더 훈련하고 더 말씀 준비하고 더 영역을 키우고 지력을 키우고 대인관계나 모든 하나님관계나 말씀 중심으로 꾸준히 열심히 다한다면 부실공사가 되지 않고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곳에 복음진리의 전파의 사명과 영적인 갈멜산에 재단되기를 축원합니다. 크게 역사하신 하나님이 오늘 이 담임 목사님을 이제 세우셨다면 여러분도 담임 목회하느라 옆에 분에 얼마나 수고하셨습니까? 옆에 분에게 얼마나 수고하셨습니까? 국가적으로 비상사태에 있기 때문에 어수선하고 참 목회를 한다고 하는데 얼마나 수고하셨는지 몰라요. 교회를 문 닫지 않고 지금까지 간판을 달고 지금까지 예? 예? 이끌어 온다는 것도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아멘.
인내하면서 헌신하면서 회개하면서 믿음의 역사, 부활의 역사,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붙여주면 치료해버리고 할렐루야. 내가 치료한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안수해서 고쳐버리고 복을 받게 만들어버리고 아멘. 나보다도 내 처자식 걱정보다도 영혼 붙여주면 그 영혼을 성공자로 만드는 내 눈의 목회자입니다. 아멘. 붙여주면 실족시키고 붙여주면 실족시키고 시험 주고 그런 게 아니에요. 목회는요. 생명 거는 게 목회입니다. 아멘. 내 안위를 위해서 먹고 살려고 목회하는 게 아니에요. 담임 목사님이 오셔요. 담임 목사님 신경 쓰지 마. 오든지 찾아오든 다 와요. 알아서. 택시 타고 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주역은 저 담임 목사님이요. 담임 목사님. 박수 한번 쳐. 네? 그럼 이제 살려야 되니까. 네? 저희도 여기 지금 오기 위해서요. 저는 잠을 안 자고 기도를 했어요. 이 기도를. 아멘. 할렐루야. 어정쩡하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네? 특공대가 돼야 되고 십자가의 전사가 돼야 되고 생명 걸어야 목회가 되는 거예요. 아멘. 네? 이게 뭐 그냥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네? 생명 걸어야 돼. 근데 우리 목사님 네 분이요. 정말 학구적인 열심이 있어서 수원의 학술원에 안 빠지고 지난주에도 오셨죠.
예, 봤습니다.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우, 뭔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네. 할렐루야. 예, 또 우리 오미덕 우리 선교사님도 강화에서 한 주간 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박수를 한번 주세요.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교회나 기도원을 찾아오는 분들은 절망과 눈물과 한심과 역경과 문제를 가지고 올 때가 많이 있어요. 오늘 교회에 오는 영혼들, 그 영혼들을 우리 직분자들과 우리 사역자들과 목회자들은 정말